자, MMA 시상식과 그리고 임영웅과 관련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는데, MMA 시상식이 올해가요 17번째거든요. MMA 시상식은 음원 사이트 멜론이 주최하는 그런 시상식이에요. 멜론 뮤직 어워즈의 약자가 이제 MMA인데, 임영웅이 지금 투표가 진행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시상식과 관련해서 투표가 진행되고 있는데, 여기에서 임영웅이 일부에서는 1위를 하고 있고 또 일부에서는 2위를 하고 있어요. 이 투표는요, 시상식이 있는 20일 전날인 19일까지 진행이 되는데, 지금 오늘이 7일이기 때문에 한 앞으로도 12일 정도 이제 투표가 진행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투표의 반영률은 한 20% 정도 돼요. 중요한 것은 음원 사이트에서 음원 성적이 60%로 중요하거든요. 여기 보면요, 임영웅이 투표에는 참여를 하고 있는데 실제로 라인업에는 포함되지 않았어요. 임영웅 같은 경우는 바빠가지고 여기 라인업에는 참여를 못하는 것 같은데, 어쨌든 간에 고척 스카이돔에서 시상식이 있고 이 무대가 꾸며지는 거예요. 초호화 라인업이 결정이 됐는데, 이 MMA 시상식 2025는 한국에서도 생중계가 되고 일본에서도 독일에서도 OTT로 생중계가 되는데, 한국 같은 경우는 멜론하고요. 그리고 웨이브에서 생중계가 돼요. 그리고 일본 같은 경우는 유넥스트에서 이 OTT에서 생중계가 되고, 독일 같은 경우는 마젠타 TV에서 생중계가 되는데, 말하자면 MMA 시상식은 좀 세계적인 시상식으로 지금 하려고 노력하는 그런 모습이 보이는 거예요. 지금 멜론 같은 경우는 대한민국 음원 사이트 중에서는요, 가장 권위 있고 가장 신뢰받는 그런 그 음원 사이트라고 볼 수 있어요. 멜론이. 멜론의 음원 성적 같은 경우는 빌보드에도 이렇게 반영이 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국내에 6개인가요? 이렇게 음원 사이트 중에서는 가장 권위 있고 신뢰받는 그런 음원 사이트다. 이게 아마 카카오 쪽에서 운영하는 그런 그 음원 사이트라고 이렇게 볼 수 있는데, 라인업을 보면요, 임영웅은 참석을 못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임영웅 같은 경우는 여러 가지 이제 스케줄이나 일정상에서 참여를 못하고 있고, 여기 보면요, 박재범, 아일릿, 우리 뉴스장터 구독자분들은 잘 모르는 그런 케이팝 가수들 아닌가, 아이돌 가수들이다. 제니, 지코, 한로로, 그리고 에스파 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엑소도 있고 지드래곤도 있어요. 그리고 아이브도 있고, 여기 보면요. 그리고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레이브도 있고 라이즈도 있고 여기 10cm도 있습니다. 이렇게 출연을 하는 거예요. 이게 호화 라인업이다 이렇게 하는데 임영웅 아쉽게 이제 출연을 못하고 있는데 지금 투표가 진행되고 있는 19일까지 진행되고 있는 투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요. 탑10 투표는 이미 끝났어요. 이게 지난달 10월 20일부터 4일 동안 진행이 돼서 이렇게 임영웅이 2위로, 그러니까 이건 1, 2위가 중요하지 않아요. 탑10을 결정하는 거예요. 10명의 가수 아티스트를 결정하는데 임영웅이 2위로 포함이 됐고요. 여기 보면요. 이거 말씀을 드리기 전에 비율을 좀 말씀드려볼게요. 올해의 아티스트 같은 경우는 투표가 20%, 음원 성적이 60%, 그 심사위원 심사가 20% 이렇게 돼 있지 않습니까? 여기 보면은 임영웅이 관련되는 거는 올해의 아티스트, 그리고 베스트 솔로 남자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million top 10이 이게 뭐냐면 여기 보이시죠? 발매, 그러니까 임영웅 앨범이요. 발매 24시간 내에 100만 스트림 이상을 달성해서 멜론의 전당에 오른 앨범을 대상으로 한 million top 10에 임영웅의 앨범인 I'm Hero 2가 몇 위를 했느냐. 여기는 음원이 80%예요. 투표가 20%고, 그리고 이제 top 10 같은 경우는 올해 신인, 올해 top 10 가장 사랑받는 아티스트 10팀인데 요것도 같아요. 심사 기준이 음원이 60%, 심사위원 심사가 20%, 투표가 20%예요. 이렇게 진행이 되는 거예요. 한번 볼게요. 임영웅이 자 이렇게 top 10에는 포함이 됐고, 올해 아티스트에서는 지금 진행이 되고 있어요. 19일까지 투표가 진행되고 있는데 지금 2위를 달리고 있어요. 득표율이 20%예요. 그리고 1위는 득표율이 22%로 지금이 7시, 7시가 아니고요. 오늘이 7일에 오후 몇 시인가요? 7시네요. 맞네요. 7시. 오후 7시 현재 임영웅의 득표율은 20%로 20만 8,911표로 2위를 달리고 있어요. 올해 아티스트 부분에서. 그리고 올해 앨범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앨범 부분에서는 임영웅이 I'm Hero 2가 이렇게 22%로 1위를 달리고 있어요. 19일까지 투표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2위가 프레이브의 캘리고 이렇게 돼 있고요. 오디세이 라이즈인가요? 라이즈 이렇게 돼 있습니다. 여기도 근소한 차이에요. 1위와 2위 차이가 1%포인트 차이예요.
아주 치열한 경쟁을 하고 있는 거고, 그리고 올해 밀리언 top 10을 보면 아까 말씀드렸죠? 발매 24시간 내 하루 만에 100만 스트림을 보인 이제 앨범을 대상으로 한 순위인데 I'm Hero 2가 1위를 달리고 있어요. 17%로 1위인데 <laughs> 데이식스의 The Decade가 17%로 근소한 차이로 지금 <laughs> 그러니까 임영웅의 I'm Hero 2가 지금 1위를 달리고 있다. 그리고 남자 솔로 부분 베스트 그룹 말고요. 솔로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솔로를 보면은 어디 갔냐? 베스트, 자, 다시 볼게요. 베스트 솔로 남자 부분에서는 임영웅이 2위를 달리고 있어요. 지드래곤이 1위예요. 근데 여기는 큰 차이가 나네요. 40%, 1위가 지드래곤이 40%, 임영웅이 30%예요. 요런 상황이에요. 지금 임영웅이 대상이 되고 있는 것은 top 10 투표하고 올해 아티스트 부분에서는 2위를 달리고 있고, 그리고 올해 앨범하고 밀리언 top 10 부분에서는 임영웅이 1위를 달리고 있고, 그리고 베스트 솔로 남자 부분에서는 임영웅이 지드래곤이 1위를 달리고 있고 임영웅이 2위를 달리고 있어요. 투표는 계속 진행이 되는 겁니다. 오는 19일까지 시상식이 있는 전날인 19일 자정까지 이제 이 투표가 진행이 돼서 아까 말씀드렸는데 투표가 반영률이 20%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투표가 2위라 하더라도 1위, 임영웅이 1위가 될 가능성이 있어요. 물론 출연은 못해요. 아까 초화 라인업에 포함을 못된 것은 임영웅이 뭐 여러 가지 일정 때문에 그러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어쨌든 투표에서 임영웅이 top 10 투표에서 2위, 올해 아티스트 부분에서 2위, 그리고 자 볼까요? 2위, 그리고 올해 앨범 부분에서 1위, 그리고 밀리언 top 10 부분에서 1위, 그리고 베스트 솔로 남자 부분에서는 자 이렇게 2위를 달리고 있다는 그런 소식 정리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아직 끝난 건 아니에요. 투표도 끝나지 않았지만 투표의 반영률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20%, 심사위원회 심사가 20%, 음원 성적, 멜론의 음원 성적이 60%이기 때문에 아마 지금 2위를 달리고 있는 올해 아티스트나 베스트 솔로 남자 부분에서도 임영웅이 1위를 할 가능성은 있습니다. 그래도 투표도 열정적으로 해야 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오늘 뉴스장터는요. 자, 오는 20일에 진행되는 임영웅이 아니죠. MMA 시상식과 관련해서 정리하고 임영웅과 관련한 부분을 좀 정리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